다단찌라고 치면 나온다고요? 다단찌. 오! 오! 찾았어. 자, 죄송합니다. 도방 좀 하겠습니다. <laughs> 그건 아니지. 어. 아, 단찌님 안녕하세요. 죄송하지만 잠깐 도방 좀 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괜찮아.
저희가 뒷조에서 할 게 없어가지고요.
야, 단지 저런 거 좋아해가지고 상관없어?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시작한다.
응? 어, 재밌겠다.
단찌 화이팅! 다섯 명이서 싸우는데? 꼴등만 안 하면 진출 아니야? <laughs> 야, 이거는
사 등만 해도 올라가.
와, 고속끌기 잘하신다. 나보다 훨씬 잘 끄시는데?
어, 잘한다.
어?
오호.
이야, 빡세게 들어온다. 황제한테 잘 보여야 돼서 긴장된다. <laughs> 뭐야, 이 알랑방구는. 잘하시는데? 음.
음, 로드머니를 꼈으면은,
어, 근데 뭔가 꼬이, 끌기가 되게 부드럽게 쭉 이어진다.
오,
어, 좋은데? 도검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으로서 주행이 굉장히 인상적이군. 고속턴! 어, 좋은데!
왜 일각이 있는데?
오늘 연방이 좀 잘 되던데? <laughs>
아, 오늘, 오늘만 봤을 때?
아니, 근데 나 평소에도 도검은 나쁘지 않았어, 개인전 할 때. 성적 계속 준수했음. 어, 근데 안정적으로 잘하신다.
사각좀 보여주나?
안전한 선택. 일 고네.
저번 시즌 수대갈 팀이었던 분 맞나?
진짜, 네, 비행이 나쁘지 않게 안정적이다.
단찌님이 저번 시즌 숫대가리였어?
어,
아, 맞대요. 어, 근데 진짜 잘하신다. 주행이 약간 날카로움이 살아있어.
예, 약간, 그래도, 그랑 본선 진출한 사람은 다르긴 해.
근데 여기서 약간 올드 부심 부리자면 케이알피엘 출전한 사람들도 좀 다르긴 해.
그러긴 해. 에, 부럽긴 해.
혹시 저 나온 부분 따로 개인 채널 올려도 돼요? 아, 편하게 올리세요. 괜찮아요. 예. 아, 네, 단찌님, 그, 예, 경기 화이팅 하세요. 네, 아, 이거 너무 내 눈치 보시는 느낌이어가지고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경기 결과 잘 나오는 게 우선이니까.
단지 약간 긴장한 것 같은데?
어, 그러신 것 같아. 타던데? 오토바이? 모터사이클 타던데? 가면은 오토바이 태워주나?
오늘 점수 집계 빨리 될려나?
오, 세개 먹기가 되는구나, 이렇게. 그럼 여기서 직진? 야, 좋다. 이거는 연습이 좀 필요하네, 나도. 배우고 연습 좀 해놔야겠다. 자리 빈 곳은 예정된 시간에 안 와서 생긴 탈락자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정원이 hi. 야, 부스비드 딱 맞네. 오, 이제 긴장 풀리셨나봐. 미게임 지역도 지금 비 많이 오나요? 지금은 약간 멈춘 느낌? 근데 꾸리꾸리해요, 하늘이. 흐려. 날씨가 되게 안 좋아. 리주! 리주! I want to ride your motorcycle. 어? 강남 쪽이 좀 약간 지형적 조건이 좀 물이 잘 고이게 돼 있다 보니까는 이렇게 폭우, 전국적 폭우가 내리면 좀 고통을 받게 되더라.